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럴 것 같아. 야, 아, 좀 가라고 이제 좀 몇 번이나 얘기를 해 지금.
나 지금 나 좀 하는 거야?
야, 내가 지금 몇 번 얘기하냐 내가 너한테. 아, 너 좀 그렇다고 이제 전화로 어제 얘기했잖아.
뭘 얘기했는데 전화로?
아, 야, 똑같은 얘기 몇 번을 하냐.
아니 몇 무슨 일?
어? 너 몇 번 내가 똑같은 얘기를 해야 돼.
아, 못 알아들어서 다시 얘기해봐.
지겹다고 나 이제.
내가 왜 지겨운데?
널 봐도 아무런 마음이 없어.
너 진짜 예의 없다.
야,
야라고 하지 마.
가라 좀.
어, 근데 이렇게 하는데 안 가면 너무 자존심 상해.
어. 그러니까.
아, 진짜 나 진짜 울 뻔했네. 짜증이 나가지고.
하나, 둘, 셋, 액션.
오빠,
아, 왜 자꾸 불러 자꾸 아까부터.
같이 있으니까 부르지. 뭐라 그래. 왜 자꾸 딴 데 봐. 무슨 일 있어?
없어. 아유, 사람도 많고 그러네.
시장에 왔으니까 사람이 많지. 오빠 왜 그래? 어?
아니,
왜? 뭔데? 말을 해.
아니 뭐 우리 오래 오래 만났잖아, 그지? 어?
어, 오래 만났지.
그렇다고.
우리 오래 만난 거 몰랐어? 뭐야, 왜 자꾸 딴소리해? 뭐 할 얘기 있어? 빨리 해, 얘기.
아니, 할 얘기가 없어. 뭐.
오빠, 내가 오빠 몰라? 빨리 얘기해. 오빠 뭐, 뭔데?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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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
아, 빨리 얘기해, 빨리. 뭔데?
너 안 바빠?
얘기해.
너 오늘 뭐 저기 가야 된다며?
안, 안 바빠.
어?
안 바빠.
나- 그런 거 아니었어?
응. 오늘 오빠 만나기로 했잖아. 아, 어디 봐, 자꾸.
아, 아니,
왜 자꾸 그걸 잡을까? 일로 와, 좀 가까이. 왜 그래?
아니야.
아, 답답하네.
아니, 우리 오래 만난 지도 오래됐고, 잠깐 뭐, 시간을 가진 건 어때?
뭐하는,
뭐, 아니, 뭐, 오래 만났고.
그게 무슨 소리야? 아니, 오래 만난 건 오래 만난 거고, 왜 시간을 갖자는 건데?
아,
오빠! 어, 오빠, 여기 웬일이야?
어, 누리야.
어.
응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너 여기 웬일이야?
아, 아, 오빠 오늘 만나기로 했잖아.
여기 웬일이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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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, 근데 여기 있는 줄 몰랐네. 갑자기 무슨 일이야?
아, 오늘, 아, 오늘 그, 그 회사 사람 그 만나기로 해가지고. 아, 아, 약속, 약속이 있어야 되겠지.
아, 아, 약속이 있어서 그랬어? 아, 말을 했으면 됐잖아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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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왜 계속 말을 안 하고 그랬어?
아,
안녕하세요.
회, 회사 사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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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 오빠 여자친구 유리라고 하...
<laughs> 그래, 그래.
예, 들어. 예.
잠깐만.
오빠,
응.
회사 사람 맞지?
어, 회사 사람, 회사 사람. 나중에, 예, 누리 씨 나중에 그, 내, 예.
<laughs> 아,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둘이 뭐 인사하고 그래, 그렇지.
네.
어.
근데 갑, 왜 회사 사람 따로 오늘 무슨 얘기, 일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?
다정한. 아야, 아이고, 그, 내일 그 회사 가서 일을 해요.
아, 되게, 아니, 그게 아니라, 나 잠깐만.
얘기해요. 예, 예, 네.
왜 그래, 오빠.
아이, 뭘, 뭘, 뭘 잠깐만이야.
오빠가, 어, 진짜 웃긴다.
응?
나한테는 되게 센 척하더니 왜 말을 못해?
왜 무슨 일인데?
아니야.
와, 오빠 이런 사람이었어?
아니야.
둘이 되게 친한가 보다.
아, 오빠가 얘기 안 해주면 내가 먼저 할게.
아이, 누리, 아이, 아이, 누리 씨, 내일 회사 가서 얘기해요.
누리 씨?
예? 아이고.
누리 씨?
<laughs> 이거 왜 이럴까?
누리 씨? 아, 진짜 오빠
아유.
뭐야,
너,
부끄럽게.
뭔데?
너 바쁘다며? 어? 너 들어야지.
아니, 안
아니,
너 여기, 여기 닭강정집 들어가.
오빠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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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봐.
여기 닭강정집 좀 들어가 봐. 이거 맛있어. 이 집 맛있어. 이 집 맛있어. 이 집 맛, 맛있대.
아, 잠깐 조용히 해봐. 뭔데? 상황 설명을 해줘.
아, 지금 보니까 잘 모르시나 봐요. 그죠?
뭐를, 뭘, 뭐를 몰라요?
아, 미쳐버리겠네.
아, 아, 그렇구나.
뭐를 몰라요?
되게 수, 아, 오빠가 약간 좋은 말로 순진하다고 그랬지?
아니, 아니.
그게 무슨 소리?
그러신 것 같네.
아, 내가 순수하다. 나 알잖아. 나 순수한 거. 어?
아니, 아니, 아니.
너 손 잡을 때 육 개월 걸린 거. 그, 그 얘기 하는 거야.
아니, 아니, 아니.
그 얘기. 내가 우리, 어, 서, 들어, 들어가서.
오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육 개월? 육 개월이라니?
자, 잠깐만, 잠깐.
아, 오늘, 아, 어, 아, 오늘, 오늘 회식 있구나.
아, 오빠, 잠깐. 아, 나 머리 너무 아파. 잠깐, 무슨 얘긴데.
그렇죠. 아, 부장님이 저기, 저기 곱창집에서 기다리신다 그랬어요.
아, 이 사람이 진짜.
아, 오늘 회식, 회식이라서.
지금 회식, 회식이라고?
어, 오늘 회식이라서.
회식하는 거 맞지?
아, 되게 철벽이라고 그러시더니 약간 되게 보수적이신가 봐.
오늘. <laughs> 아유, 미치겠네.
저는 한 시간도 안 걸렸는데.
뭐가 한 시간이 안 걸려요?
아니에요.
무슨 소리야?
저기, 그냥 혹시 눈치가 없다는 소리 많이 주위에서 듣지 않으세요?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그냥 솔직히 자기의 인생을 생각해보면 저는 눈치가 있으셨으면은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.
지금, 지금, 지금 이 상황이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.
아니, 자기야, 자기야.
뭐지?
아니,
아니야, 자기야.
뭐지? 아, 잠깐만, 오빠.
어, 자기야, 여기 닭강정집 가서 닭강정 시키고, 어, 먹고 있어봐.
잠깐, 나 만지지 마봐. 지금
먹고 있어봐.
아니,
닭강정이 뭔 소리야.
먹고 있어. 어, 곱창집 부장님 기다린다.
아, 오빠, 마, 만지지는 말고 얘기를 똑바로 하라고.
부장님 기다리고
예?
내가 이렇게 착해요. 내가 착해. 너 그 얘기하는 거야. 너 착하니까 자꾸 눈치 없다고 그런 소리 듣고, 너 이런 소리 들으려고, 어, 오빠, 그, 그런 얘기.
나 오빠 더블 되잖아.
<laughs> 아.
<laughs>